안녕하세요. 메아리다육입니다. 봄이 한 발 한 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아주 심플하고 예쁜 어, 선물하기도 좋고 또 좁은 공간을 장식할 수 있는 예쁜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화분이 어, 보통 사이즈가 종이컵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 돼요. 팔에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아주 큰 것은 아니고 좁은 창가나 이런 데 장식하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어, 완성품으로 오늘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한 삼십 개 정도 있는데요. 삼, 사십 개 정도 예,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좁은 공간을 장식할 수 있는 또 선물용으로도 좋은 화분, 예, 예쁜 화분들 한번 아, 보러 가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어, 살구미인금이에요. 살구미인금. 이렇게 종이컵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 되는데요. 살구미인금. 아, 이렇게 삼두 이렇게 합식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만 원이에요. 화분 포함 가격 어, 만 원. 살구미인금이고요. 화분 사이즈는 팔에 팔, 팔, 팔에 팔 정도 됩니다. 칠이나 팔 정도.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이에요. 이 번은 살구미인금 같고요. 화분이 색감이 달라요. 요건 파랑이고 요건 분홍색이죠. 얘는 녹색에 가깝고요. 그래서 일, 이, 삼 번 살구미인금이에요. 한 품종을 세 개씩 심었습니다. 세 개 중에 선택하셔도 되고 세 개를 같이 하셔도 됩니다. 자, 묶음 판매 아니고 하나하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살구미인금 일 번, 이 번, 삼 번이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자, 넘어갈게요. 사 번으로 갑니다. 사 번은 이렇게 푸르푸르 녹색이 예쁜, 어, 푸른 장미 같은 아이. 자, 토멘토사라는 아이예요. 이름이 좀 어렵죠? 토멘토사. 자, 사 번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얘는 구천 원이고요. 이렇게 아주 예쁜, 어, 정말 예뻐요. 장미처럼 이렇게 녹색 장미 같아요. 자, 토멘토사 세 개 심었습니다. 사 번, 오 번, 육 번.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어, 화분 사이즈 보시면 예, 종이컵보다 약간 큽니다.
좁은 창가나 작은 공간 또는 또, 어, 친구나 생일 선물, 뭐 집들이 요런데 한 서너, 세 개, 네 개 이렇게, 어, 드려도 좋을 듯 싶-, 싶어요. 아주 예쁩니다. 귀엽고 예뻐요. 사 번, 오 번 토멘토사, 육 번. 가격은 구천 원. 예, 사 번, 오 번, 육 번입니다. 토멘토사. 자, 넘어갈게요. 다음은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 여러분 좋아하시죠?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아주 앙증맞고 잘 달구어진 러블리 로즈예요. 세 개 돼 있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칠 번이에요. 칠 번 러블리 로즈, 팔 번, 구 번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 자, 이렇게 사이즈는, 어, 종이컵보다 약간 큰 요런 아이들 화분을 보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위에 아이들은 거의 비슷해요. 칠 번이고요. 칠 번, 팔 번, 구 번. 자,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러블리 로즈가 두 종류예요. 요런 아이가 있고 얼굴은 작지만 잘 달구어진 아이, 또 뒤에는 약간 커요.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은 같은데 약간 차이가 나죠? 얘는 약간 사이즈가 크면서 녹색이 더 강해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가격은 만 이천 원. 러블리 로즈. 자, 이렇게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너무 예쁘죠? 러블리 로즈 이렇게 예쁜 아이, 건강하고 예쁜 러블리 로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앞에 거는 요, 요렇게 요런 느낌이고요. 같은 러블리 로즈인데 느낌이 다릅니다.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러블리 로즈. 이렇게 다른, 다르죠? 예. 자, 됐죠? 넘어갈게요. 십삼 번 갑니다. 십삼 번은 어, 아주 빨갛고 예쁜, 음, 요 아이. 홍동이랑 비슷하죠? 얘는 레드탄이란 아이예요. 약간, 어, 홍동하고는 다르죠? 느낌은 비슷합니다. 레드탄이고 빨간 장미 같고요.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 화분 포함 가격 만 천 원. 레드탄. 예, 요거는 색깔이 이렇고요. 화분 비교할 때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자, 레드탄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자, 십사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오 번 레드탄 사이즈 팔에 팔 정도 화분입니다. 예, 이렇게 종이컵보다 약간 큰 사이즈. 아주, 어, 심플하고 예쁜 화분 레드탄, 가격은 만 천 원. 자, 됐죠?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자, 십육 번 갑니다. 십육 번은 이렇게 또 핑크핑크하니 예쁜 레드벨벳이란 아이예요. 가격은 만 원. 레드벨벳. 이렇게 젤리화 되는 아이죠. 레드벨벳 십육 번, 십칠 번, 십칠 번 가격은 만 원. 자, 열여덟 번이요. 자, 이렇게 젤리처럼 잘 달구어진 아이. 화분 보여드릴게요. 화분은 옆에서 세 개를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십 번, 아, 십육 번, 맨 앞에 십육 번 요 아이. 요건 화이트로 요런, 요런 화분. 십칠 번, 십칠 번은 요런 아이. 열여덟 번은 파란색이 이렇게 앞에 코사지처럼 된 아이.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레드벨벳 가격은 만 원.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렇게. 자, 됐죠? 넘어갑니다. 십구 번. 십구 번은 이렇게 예쁘게 잘 달구어진 덴트라쨈이라는 아이예요. 밥이 좋고요. 이렇게 잘 달구어진 색감도 잘 나는 아주 예쁜 덴트라쨈입니다. 가격은 만 원. 화분 포함 가격 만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덴트라쨈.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예, 예, 크기 비교하세요. 종이컵보다 이만큼 큽니다. 십구 번 덴트라쨈. 너무 예쁘죠? 만 원. 십구 번. 이십 번은 요런 화분이에요. 이십 번. 아주 잘 달궈진 요런 덴트라쨈 만나기 어렵죠? 색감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덴트라쨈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덴트라쨈. 가격은 만 원. 이건 화이트 화분. 그래서 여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덴트라쨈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됐죠? 자, 넘어갑니다.
자, 다음은 어, 푸에블라예요. 에보니 푸에블라 이십이 번이에요. 가격은 만원. 푸에블라 에보니 아주 예쁘죠? 이렇게 푸에블라 요런 아이예요. 손톱이 아주 예쁘죠? 이십이 번 푸에블라 가격은 만원. 화분은 요런 아이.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삼 번 푸에블라. 자, 멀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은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분홍색이네요. 가격은 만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너무 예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푸에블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됐죠? 넘어갑니다. 푸에블라였어요. 다음은 자, 요 아이예요. 얘도 줄기를 한번 보세요. 나나후꾸민인데요. 이십오 번이고 가격은 만원입니다. 나나후꾸미 가격은 만원. 이렇게 목대 보세요. 목대가 완전히 가운데 목대가 잘 안 잡히는데 이거 보세요. 굉장히 두꺼워요. 나나후꾸미니 아주 묵은둥이에요. 나나후꾸미니 묵은둥이 이십오 번 가격은 만원. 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렇게 있습니다. 나나후꾸미, 나나후꾸미니, 예, 이렇게. 이 아이도 밥은 좋습니다. 두 번째 아이도 어, 굉장히 다 달궈진 아이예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고 여기 보시면 빠글빠글 아가도 나오고, 자, 목대가 안 잡히네요. 목대가 요 안에 목대가 보여드리려는데 잘 안 잡히네요. 저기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여기. 자, 그래서 예, 나나후꾸미니 예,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이십오, 이십육, 이십오, 이십육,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은 이렇게 동글동글 나나후꾸미니 같은 건데 얘는 모아져 있네요. 약간 이렇게 어, 탄자국처럼 있는데요. 달구어지는 그런 저거예요. 어, 예쁘죠? 나나후꾸미니 꽃다발처럼 모아져 있어요. 이십칠 번은 이렇게 세 개 놓고 보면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자, 나나후꾸미니 자, 이십, 이십오, 얘가 이십오, 얘가 이십육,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자, 요런 느낌. 위에서 보면 요런 느낌. 자, 선택하셔요. 가격은 만 원. 자, 다음은 멕시코 미니마입니다. 멕시코 미니마. 아주 이렇게 또 얘도 아주 따글따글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멕시코 미니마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 자, 가격표가 떨어져서 붙이고 있습니다. 자, 요 가격표 붙이느라고. 이십팔 번이고요. 가격은 만 원. 빠글빠글 아가도 많이 나오죠? 멕시코 미니마. 자, 이십팔 번이고요. 요런 화분이고 이십구 번은 요런 화분. 가격은 팔천 원. 요게 밥은 더 많네요. 요것도 빠글빠글하죠? 예. 가격은 만 원. 아, 팔천 원. 멕시코 미니마 가격 팔천 원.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좋습니다. 밥은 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멕시코 미니마 아주 심플하죠? 갈게요. 다음은 이렇게 에일린이에요. 엘이라는 아니, 이렇게 주황색 꽃이 피는 에일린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이렇게 탑도 놓고 자구도 뺑 둘러 목도리 둘렀어요. 자구가 뺑 둘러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빠글빠글 나옵니다. 에일린 가격은 팔천 원. 꽃대 물렸죠? 네. 에일린 가격은 팔천 원. 자, 삼십이 번. 이것도 아주 예쁩니다. 삼십이 번도 거의 비슷하고 자구 빠글빠글 있습니다. 삼십이 번도 팔천 원. 에일린 삼십삼 번. 이것도 이렇게 살짝 누웠네요. 이쪽으로. 자구가 빠글빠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삼 번. 자, 에일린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 에일린입니다. 자, 곧 꽃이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나왔죠? 빵긋빵긋 터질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이 아이는 프리티라는 아이인데요. 프리티. 아주 색감이 너무 잘 들었죠? 완전히 아주 잘 달구어진 프리티. 꽃다발 같죠? 꽃다발. 프리티입니다. 이렇게 예쁜 프리티가 화분 포함 가격 팔천 원입니다. 이건 삼십사 번이에요. 삼십사 번. 화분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식재하는데도 하루 종일 걸렸어요. 정성스럽게 잘 심은 거니까요. 또 예쁘게 보시라고 잘 심었습니다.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입니다. 프리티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번. 종이컵 사이즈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요 정도입니다. 사이즈 네, 가늠하시죠? 종이컵보다 요만큼 큽니다. 프리티 너무 예쁘죠? 프리티 거의 다 어, 예뻐요. 예쁜 것만 골라서 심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삼십칠 번. 자, 이 아이는 어, 지난번에는 핑, 어, 핑크 딥스를 소개가 된 것 같은데요. 이거 이름을 찾아보니까 플로리디티 같아요. 그래서 플로리디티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플로리디티 삼십칠 번, 가격은 팔천 원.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플로리디티. 예. 플로리디티면 가격이 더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같은 가격으로 드립니다. 플로리디티 팔천 원. 이렇게 생겼어요. 플로리디티 삼십팔 번 팔천 원. 화분은 요런 아이들이에요. 화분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가격 비교. 자, 이렇게 플로리디티 여기는 삼 두. 좀 꺼뭇꺼뭇한 거는 요거는 달구어지는 과정이고 속잎은 괜찮습니다. 겉에는 어차피 하엽으로 가니까요. 새로 나오는 잎은 깨끗합니다. 플로리디티 삼십구 번. 자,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칠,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자, 이렇게 해서 네. 소자, 화분 완성 소자 한 개 팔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조금 조금 다릅니다. 어, 가격표 보시면 되고요. 자, 대자로 다 갑니다. 화분 대자는 어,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짜리인데요. 이거는 사각이 좀 길어요. 이제 대자 몇 개 소개시켜 드리면 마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다 아주 예쁘게 심어놓은 아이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다 소개를 마쳤고요. 작은 아이들은 이번에는 이제 여기 옆에 보시면 어, 좀 큰 화분 음, 몇 개만 심었어요. 이것도 더 많이 심을 건데 시간이 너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거 많이 심고 큰 거는 많이 못 심었어요. 그래서 주문 주시면 또 심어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큰 아이는 가격이 자 다릅니다. 예, 멕시코 미니마 이렇게 해서 빠글빠글 이렇게 예쁜 아이 가격은 만, 어, 만 팔천 원이에요.
멕시코 미니마 사십일 번 만 팔천 원. 화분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자, 십삼, 사, 예. 십삼? 음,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십삼 정도? 예. 십삼의 높이는, 높이는 팔. 화분 높이는 팔이고 다육이까지는 한 십삼 되죠? 예. 화분 높이는 팔, 십삼에 팔 정도 화분 높이는. 종이컵 비교하자면 이 정도 되죠? 아까 거랑은 예. 이렇게 크고 아까 작은 화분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요만하고 얘는 요만하고 예, 이렇게 큽니다. 자, 사십일 번이었어요. 멕시코 미니마 만 팔천 원. 사십 번은 토멘토사. 봐요. 너무 예쁘죠? 토멘토사 사십 번 이만 원이에요. 얘는 이만 원. 하얀 화분. 토멘토사 십삼에 한 팔 정도 됩니다. 높이. 화분 높이만요. 식물 빼고. 그래서 요 정도 되는 아이. 자, 사십 번 토멘토사 이만 원. 자, 넘어갑니다. 사십이 번 프리티. 약간 작은 거였잖아요. 이번엔 이제 큰 프리티. 많이 심은 거죠, 더. 만 팔천 원입니다. 프리티. 화분 포함 가격 만 팔천 원. 화분이 만 원짜리예요. 네, 화분 만 원. 사십이 번 프리티 만 팔천 원. 이렇게 정말 풍, 풍성하죠? 예쁘죠? 네. 프리티 만 팔천 원. 이렇게 잘 달궈진 프리티 꽃다발 같죠? 네. 자, 다음은 파란 화분이에요. 같은 프리티인데 이렇게 느낌이 화분에 따라 다르죠? 이건 하얀 화분, 얘는 파란 화분이에요. 또 파란 것도 나름 괜찮아요. 가격은 같습니다. 사십삼 번은 파란 화분. 자, 이렇게 밥도 좋고 잘 달궈진 아이. 이렇게 해서 같이 보면 이렇습니다. 사십이, 사십삼 번 프리티 만 팔천 원씩. 자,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이에요. 요건 덴트라쨈이고요. 덴트라쨈 아주 잘 달궈진 아이고요. 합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멋지죠? 예, 이만 원씩. 요거 두 포트예요. 두 포트 합식입니다. 한 포트 덴트라쨈은 오천 원씩이고 화분 만 원입니다. 덴트라쨈 이렇게 밥 많은 아이. 예. 이만 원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정말 멋지네요. 파란 것도 보면 아주 이렇게 빡빡하게 잘 심어져 있고요.
물도 잘 들어 있습니다. 수영도 좋, 좋죠? 예, 이렇게 해서 덴트라쨈, 네, 멋진 아이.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덴트라쨈까지. 가격은 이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창가, 좁은 창가를 장식할 수 있는 어, 정리하기 좋은 화분, 또 선물용으로도 좋은 아주 심플하고 예쁜 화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귀엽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를 모두 마쳤습니다. 자, 봄바람 봄냄새 타고, 자, 여러분 어디 나들이 가고 싶죠? 자, 메아리 농장 언제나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놀러 오셔요. 감사합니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